이 그림을 그릴 때 여러분들이 어디가 컴컴하고 어디가 환한지 보고. 네, 그리고 지금 이거 이옥자 씨 거는 그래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러니까는 꼭 그 저기 뭐야 사진대로 꼭 안 그려도 이렇게 자기가 시냇물 늘리고 싶으면 늘려.
아이고, 뭐 크게 늘렸네.
늘린다고 세금 나오는 거 아니거든. 그러니까 너무 똑같이 그리려고 애쓰니까 그게 잘 안 되고, 요런 거 지금 저기로 했죠, 바세린?
네.
네.
괜히 진맥갱아지 시커멓게
그래서 바세린을 이용을 많이 하고, 지금 충성시, 충성시의 이 냇물은 다 지금 뭐가 꼈어.
괜히 진맥갱아지 시커멓게.
<laughs> 다 여기가 똑같잖아.
아.
요거를 할 때 이렇게 일자로 하지 말고 그냥 둥근 저기 이렇게 둥근 선같이 음. 그렇게 그리면 물결 모양이 나와요. 그런데 이렇게 일자로 하게 되면은 물결 모양이 안 나와. 그리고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뭘로 하냐? 떡 지우개로. 지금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을 안 해. 이 떡 지우개를 여기를 이렇게
찍어.
음.
침, 침.
이렇게 이 떡 지우개로 눌러줘야지 돼. 그래야지만 아 저기 이렇게 딱 봤을 때 아 시냇물이구나. 근데 지금 이렇게 일자로 거놓으니까 다리가 끊겼나?
징검다리, 징검다리.
응. 그 차라리 길면 징검다리로 보이지.
보이지?
그러니까 요런 거는 이렇게 이런 걸로 해주고, 그 다음에 이런 나무도 나무에 보면은 왜 햇볕이 들어오죠.
네.
그런 때를 이렇게 이걸로 눌러주는 거야. 떡지우개를 이렇게 사용을 하라고. 이거 사가지고 왜들 안 써?
지 고무로 쓰는 것만 아니야?
그냥 모르면 그냥 눌러봐. 아무거나. 아무거나 눌러보면은 다 나와. 그리고 여기도 보세요. 이 나무에 햇볕이 드는 데가 공간이 많이 있어. 그렇죠?
네.
응. 이렇게. 이렇게.
잘 그렸다.
이렇게 해주면 햇빛 들어오는 데가 다 보이잖아요. 그걸 하나, 그래서 그걸 하나하나 그리려면은 진짜 어려워서 못 그려요. 그러니까 이 떡지우개하고 찰필하고 블렌더를 사용을 해야 돼. 자, 블렌더 한번 집어보세요. 블렌더.
바꿔야 돼.
블렌더 집어보세요.
이제 한번 시험 보세요.
네?
블렌더란 어디에다 쓰는 도구일까?
자, 블렌더 집었죠? 네. 자, 그다음에 떡지우개. 떡, 응, 떡지우개. 떡지우개.
거봐, 나는 빵점 이걸 꺼내는 거야. <laughs> 모르니까 쓸 줄.
그래서 공부 제대로 안 한 사람들은 표가 안 인겨.
그랜더 이건 진짜. 어?
자, 떡지우개 집었죠?
네.
네. 자, 찰필.
하얀 거. 하얀 거.
지금 살필도 지금 거의가 지금 굵은 것만 갖고 있어요. 요렇게 가는 거.
그래서
타이피. 얇은 것도 있네.
이렇게 가는 거. 굵은 거하고 가는 거하고 두 개는 갖어야 돼. 이렇게. 그 다음에 전동지우개.
응, 그게 전동이었어. 아, 이게.
전동지우개.
이게 전동이었어.
이기창 씨는 아주 전동지우개만 계속 들고 있어 지금. 전동지우개.
내 마음에 드는.
전동지우개 지금 약 있나 한번 눌러보세요.
약 있어요.
응. 약이 있나 눌러보세요.
쓰자.
응.
근데 선생님 이거 하얗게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안 맥히대.
왜 안 맥혀요?
도망가지.
힘을 줘야지, 힘.
아니야, 그 다리에 있는데 안 되더라고.
여기에 뭐 발랐어요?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
과거에 했던 질문을 다 하고
그냥 새거 처음 쓰는 거였어요.
되네, 되네.
되네, 어떻게. 삐뚤어 하면 되는구나.
그게 그게 기술이야.
나.
까만 거를 닦아내야 돼요.
어?
네.
이 까만 거를 닦아내야 돼.
자, 전동지우개.
아니, 처음 쓰는 거였어, 이거.
어.
근데.
삐뚤하게 되는구나.
어휴.
여기 휴강해서 그래요.
어휴.
표시 나잖아요.
여기 조금 진하게, 가운데
표나, 표나.
예.
조금 진하게 칠해주면 좋겠다.
그건 안 해, 진짜.
어.
가운데. 아유, 현실이 그린 거 봐.
어우, 잘 그렸다.
음. 현실이 잘 그렸죠?
어우.
네.
네.
예.
선생님, 나 이거 처음 해봤는데 다 하고 나니까 어머, 이 연필 있네. 이건 어디다 쓰는 거였지? 이러고 생각하고서는 그냥 이거 하고 <laughs> 이것 좀 봐요. 이거 처음.
어휴.
귀여워.
응. 아니, 최종순 씨도 그림이 이제 많이 늘었는데 항아리를 다 잘못 구워서.
어?
음. 아니야, 근데 잘 그렸어요. 좀 환한데 환하고 진한 게, 근데 요쪽에가 조금 더 진하게만 칠해주면 좋아.
하나도 된 게 없어.
응.
이거는 이제
응. 저기 서정숙 씨 내가 사진 올려놓은 거 보고 여기에 이거를
시간 받아가지고. 어, 어.
요번에 이렇게 껴쓰는 거지?
사용을 해줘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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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지? 내가 딱 보니까 그거야.
이렇게. 응, 이렇게.
그러니까 햇빛 보이는구나.
응. 그러면 나무 사이로, 그리고 끝에를 요렇게 몽딱하게 하지 말고 이런 걸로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야 이게.
음. 아하. 그러니까 사용할 줄을 이제 잘 모르니까.
예. 그러니까 자꾸 해봐야지. 아무렇게나 그냥.
그럼 이건 무슨 역할이야?
내가 저기 뭐야 미술은 박사가 없다 그랬잖아.
이건 무슨 역할이야?
진하게 그릴 퍼져서 그릴 때.
응.
이것도 진하게 하는 거라며.
예, 그건 아주 진하게, 아주 진하게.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자세하게 그릴 수 없으면은.